그게 아니라 가영 씨 거밖에 없지 않나 지금? 가영 씨 거밖에 없어 지금.
하나, 하나도 없지만 않았으면 좋겠어.
어? 한 손, 한 손이 한 손.
손이 커가지고.
어, 너가 쓴 거 몇 개야?
몇 개야? 세 개.
세 개.
가영 씨는 아. 알겠네요. 자기가 세 개 썼으니까.
읽어주세요. 첫날.
근데 글씨체가 다 똑같아? 나 그거 궁금해.
글씨체가
어머, 어떡해.
표정이.
구분을 못하겠는데.
내 생각에는.
아.
글씨가 조금 다 조금씩 틀린 거.
진짜 숨기질 못하네. <laughs> 부끄러워서 막 민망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계셔.
아, 이게 근데 삼자 입장에서 보니까 아, 아, 못 숨기는 게 보이는구나.
어. 음.
말이 없네, 자기가 쓴 사람들은.
아.
틀린 거.
너가 쓴 게 뭐야?
나는
읽어봐. 너가 읽어봐.
오케이, 읽어볼게, 읽어볼게.
네.
네.
어머, 세상에.
아, 귀여워.
음, 외계인은 존재해요.
엄마는 외계인?
어, 그거 맛있지?
네,
어, 외계인 얘기가 나왔었는데?
벨벳이 대세죠.
어,
고생 많았어, 철수.
이거 무조건 가영 씨.
왜 나를 쳐다봐?
어, 아니, 아니, 아니.
철수와 영희.
어.
그때.
그렇습니다.
아, 두렵다.
네.
이거 사람들 앞에서 다 음.
근데 승환이가 안 것 같아. 가영 씨가 보낸 거야.
세 개 다 가영 씨랑 또 알까 말이지.
음, 그거를 좀 눈치를 챈 것 같은데.
근데 왠지 알겠다. 승환 씨는.
알지.
다현 씨가 어, 다현 씨가 본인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거를 지금 이제 알 수밖에 없어.
스토리가 있으니까.
만약에 강원 씨가 저 벨벳 혹은 철수, 외계인 이걸 유추해서 가영 씨를 맞춘다면은, 그러니까 이게 아, 되게 중요해. 이것도 판을 한번 흔들 거예요.